본문 말씀은 에스겔 34장 16절을 같이 봅니다. 네, 에스겔 34장 16절 보면은 내가 잃어버린 자를 찾을 것이요 쫓겨났던 자를 다시 데려오고 상한 자를 싸매 주며 병든 자를 강건케 주리라. 그러나 나는 설지이고 강한 자를 멸할 것이며 심판으로 그들을 먹이리라 그랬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14장 22절을 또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들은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표적이지만 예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믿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의 제목은 표적과 이적과 기적입니다. 영어로는 표적이 사인이라고 그러죠. 이적이 원더라고 그러고 기적은 미라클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주로 같은 상황에서도 등장하는 서로 다른 의미들입니다. 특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다루는 사복음서에서 이 용어들은 거의 비슷한 용어와 비슷한 상황에서 쓰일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요 미라클이라는 용어는 장사꾼들이 써먹고 있죠, 지금. 우리나라 미라클 상표에 있었죠, 가전제품. 그 사람들이 믿지는 않으면서 이런 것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첫째 표적은, 사인은 무엇인가? 이적보다 범위가 훨씬 넓어요. 표적 안에는 이적이 포함되어 있고 또 전혀 이적이 아닌 표적도 많이 있기 때문인데, 이 마가복음 16장 16절을 같이 보자. 성경 마가복음 16장 16절을 봅니다. <clears throat> 16장의 16절을 보죠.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믿지 않는 자는 정죄함을 받으리라.
자, 이것이 믿고 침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믿지 않는 자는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또 그 다음 구절을 보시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표적들이 따르리니, 즉 내 이름으로 그들이 마귀들을 쫓아내고 또 새 방언들로 말하리라. 그들은 뱀들을 집을 것이요 어떤 독을 마실지라도 결코 해를 입지 않을 것이며 병자에게 안수하면 그들이 회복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최초의 표적이 일어났던 것은요, 모세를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에 일꾼으로 처음에 부르셨을 때에 표적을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서 역사하신 것은 마가복음 16장에서 18절 사이에 그것은 이적이면서도 동시에 표적이에요. 이적이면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 속에 포함되어 있는 안식일이 표적이라고 불리긴 했어도 전혀 이적이나 기적이 아니었고, 표적이라는 것은 어떤 때 행하는가? 행하고자 하는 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증명하는 도구예요. 도구. 그래서 표적은 영어로 사인이라고 하는데 표시, 징조 등으로도 이해할 수 있죠. 좀 더 말하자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거나 주장하시고자 할 때에 한 표적을 보이셔갖고 그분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말씀이나 언약이 분명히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로구나, 이렇게 증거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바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민족적으로 탄생할 때부터 표적과 더불어 시작이 됐어요. 표적과 더불어. 출애굽기 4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집트로 보내시려고 부르셨을 때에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출애굽기 4장 1절에 보시면 그러나 보소서 그들이 나를 믿지도 아니하고 내 음성에 경청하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주께서 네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이렇게 모세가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표적을 주셔요. 증거를 모세가 또 달라고 졸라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뱀이 되게 하셨고 모세의 손에 막대기를 집으니까 문둥병이 발생한 거예요. 이것이 표적이에요, 바로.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문둥병이 발생했다가 또 치유가 됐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 이적들을 모세를 내가, 너를 내가 이집트의 파로에게 보낸다 하는 표시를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이 표적입니다. 그래서 이 후로는 치유라는 것이 하나님의 표적 가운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병고침에 치유의 표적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이것은 뭐냐? 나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자로, 너에게 구원자로 보내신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했던 것이요. 메시아 왕이라 이거야 내가. 그런데도 이스라엘에서 끝까지 거부하고 갈보리 십자가 못 박혀 죽여버렸죠. 이 모세에게 표적을 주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실 때 매번 표적으로 인도하셨어요. 광야 생활 40년 동안에 표적으로 인도하셨고, 기드온에게는 미디안 백성들을 물리칠 지도자로서 그를 선택할 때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출애굽 때 파라오가 강팍하니까 10가지 재앙을 일으켰죠, 표적으로. 그 다음에 홍해를 물로 가르셔갖고 백성들이 물벽 사이를 통과하게 하신 그것도 표적이에요. 바로 엄청난 표적이죠. 자, 기드온에게는 어떠한 표적을 보여주셨는가? 재판관기 6장 17절을 보죠. 재판관기 6장 17절. 자, 그 6장 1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인들을 한 사람 치듯이 치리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기드온이 주께 말씀드리기를 이제 내가 주의 목전에 은혜를 얻었으면 주께서 나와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한 표적을 내게 보여주소서. 내가 청하오니 내 아이 예물을 가지고 주께 돌아와서 그것을 주 앞에 놓을 때까지 이곳을 떠나지 마옵소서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다시 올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노라 하시더라. 기드온이 가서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준비하고 가루 한 에바로 누룩 없는 빵을 만들고 고기를 광주리에 담고 국물을 항아리에 담아서 상수리나무 아래 주께로 가져와 드리니라.
하나님의 천사가 그에게 말씀하시고 고기와 누룩 없는 빵을 가져다가 이 바위에 놓고 국물을 부으라 하시니 그가 그대로 하였더라. 그때 주의 천사가 자기 손에 있는 지팡이 끝을 내밀어 그 고기와 누룩 없는 빵에 대니 바위에서 불이 일어나 고기와 누룩 없는 빵은 사르더라. 그런 후 주의 천사가 그의 목전에서 떠나니라. 표적을 보인 거예요. 믿게끔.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을 치리자로 삼으려고 왔는데 내가 믿지 않으니까 이렇게 표적을 보인다 이것이에요, 바로. 그 다음에 또 히스기야가 15년을 더 살게 해야 된다는 것도 표적으로 알려주셨어요. 표적으로. 어떤 표적을 보여주셨는가? 이사야서 보죠. 38장 7절. 이사야 38장 7절을 봅니다. 이것이 주로부터 너에게 한 표적이 되리니 곧 주는 그가 말한 일을 행하리라는 것이라. 보라, 내가 아하스의 해시계에 내려갔던 그림자 각도를 10도 뒤로 다시 가져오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태양이 내려간 각도로 10도 되돌아갔더라 그랬습니다. 그림자를 10도 되돌릴 수 있는 표적은 하나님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24시간의 시간 중에 10분을 뒤로 돌린 거예요. 10분을. 여호수아 때는 23시간 50분을 또 해가 멈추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림자를 뒤로 돌릴 수가 있어요? 불가능하죠? 하나님만이 가능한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걸 증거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에 메시아가 처녀에게서 태어난 것도 표적이셨고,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도 표적으로 보이셨고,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것에 있어서도 모두 표적으로 보여주셨어요. 이런 모든 표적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표적이 치유라는 표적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메시아로 오실 때 그분이 왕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왕의 표적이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를 해 주셨죠. 병든 자를 일으켜 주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해 주셨고 문둥병을 치유했었고 또 그 다음에 또 앉은뱅이를 일으켜 주셨고 죽은 자를 또 일으켜 세우셨고 이 다 표적이에요. 왜? 그분이 메시아 왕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알려주셨는데 결국은 그들은 메시아 왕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말았지요. 십자가 못 박혀 죽이고 말았어요.
구약에는 메시아 왕께서 오실 때 치유를 통해서 온다는 예언이 여러 군데 있지요. 이사야 33장 24절에서는 그 거민은 나는 병들었다라고 말하지 아니하리니 거기에 거하는 백성은 죄악이 사해지리라 그랬고, 또 이사야 35장 5절 6절에서는 이 땅에 천년왕국이 세워질 때에 이루어진 예언인데 이것도 표적입니다. 그때 소경의 눈이 뜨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뚫리리라. 그때에 절름발이가 사슴처럼 뛰고 벙어리는 혀는 노래하리라. 광야에는 물이 솟아나오며 사막에는 시내가 흐르리라. 사해가 회복이 됩니다. 앞으로 사해에 물고기가 살아요. 그물을 다시 치게 돼요. 에스겔 34장 그 16절 본문이죠. 내가 잃어버린 자를 찾을 것이요 쫓겨났던 자를 다시 데려오고 상한 자를 싸매주며 병든 자를 강건케 해주리라. 그러나 나는 살지고 강한 자를 멸할 것이며 심판으로 그를 먹이리라 그랬습니다. 심판으로 그들을 먹이리라. 왕의 표적들이에요, 이것이. 이 모든 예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왕국을 회복하실 때 일어난 일들이에요. 초림 때에 백성들이 거부했기 때문에 이 땅에 재림하셔서 왕국이 세워지면 그때 다시 실행될 거라 이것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초림 때에 사역을 하시는 동안 많은 치유를 행하셨고, 특히 자신이 왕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거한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의 산상설교 이후에 자신이 왕이라는 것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병고침의 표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14장 16장에서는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셨죠. 빵 5덩어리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고, 빵 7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이셨어요. 그리고도 남은 것을 12광주리 7광주리에 거두신 분이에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 이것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은 이런 표적을 보고서도 자기들이 왕을 거부하고 십자가 못 박아 죽이고 말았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표적으로 이끄셔요. 이 표적은 사도들에게도 이어지는데 사도들의 표적이라고 불러요. 사도들의 표적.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표적을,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어요. 마태복음 10장을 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마태복음 10장에 8절 읽어요. 제가 병든 자들을 고쳐주고 문둥병자들을 깨끗게 하며 죽은 자들을 살리고 마귀들을 내어 쫓으라. 너희가 값없이 받았으니 값없이 주라. 이렇게 말했어요. 표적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사도들의 왕국복음을 들을 거 아니겠어요, 백성들이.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들이라는 것을 알고 믿으라고 했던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도 표적이 주어졌던 거예요, 바로. 그래서 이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특별한 방법이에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표적으로 인도하지 않으셔요. 주목할 만한 것은 뭐냐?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했다 그랬죠. 표적은 유대인들의 것이에요. 유대인들이 특권이에요. 은사주의자들에게서 보는 것처럼 많은 이방인들이 이적을 구하는 것 같지만 이들은, 이러한 이적들은 표적이 아니라 가짜들이에요. 이들이 행한 이적들은 가짜이거나 마귀에 의한 이적이고, 이방인들이 어떠한 이적을 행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이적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이 시대는 표적이나 이적이나 기적을 바라면 안 돼요. 그래서 기록된 말씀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돼요. 지금부터는. 사도행전 10장에서는요, 이방인인 코넬료가 성령을 받은 증거로 그가 방언을 한 거예요. 방언은 유대인들에게 주어진 표적이라고 그랬죠. 근데 왜 베드로가 방언했느냐, 코넬료가 방언을 했느냐 이것이에요. 자, 이 이방인인 코넬료가 왜 방언을 했느냐? 베드로로 하여금 교훈을 얻게 하시고자 코넬료가 방언을 하게 만든 것이에요. 이 사건은 베드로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건인데, 이방인들 가운데 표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에 베드로와의 관계를 우리는 올바로 깨달아 알아야 된다 이것이야. 당시 베드로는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고 여겼던 거예요.
그렇게밖에 깨달음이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그에게 세 번이나 환상을 통해서 부정한 짐승을 먹으라고 했는데 베드로는 율법을 지키느라고 거부했어요. 내가 깨끗하다고 하던 것은 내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 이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하늘로 걷어 올라가시고 말았지. 그러한 베드로에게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면 유대인들이 성령을 받을 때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코넬리오를 하여금 방언을 하도록 하셔서 유대인인 베드로를 하여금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한 표적을 통해서 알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코넬리오의 입에서 방언이 터져나오게 한 거예요, 바로. 그래서 사도행전은 조심해서 읽어야 돼요. 자, 사도행전 10장을 잠깐 보지요. 여러분들 오늘 설교이면서도 굉장히 중요한 소중한 지금 교훈을 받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10장 보지요. 44절부터 47절까지 봅니다. 베드로가 아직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성령께서 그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더라. 그러므로 베드로와 함께 온 모든 할례받은 믿는 자들이 성령의 선물을 이방인들에게도 부어주심을 보고 놀라니 이는 그들이 방언으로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들음이라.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이 사람들이 우리와 마찬가지로 성령을 받았으니 어느 누가 물로 침례받는 것을 금하리요 하며 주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고 그들에게 명하더라. 그들은 베드로가 며칠간 더 머물기를 간청하더라 그랬습니다. 이들도 코넬리오 일행도 주님께서 성령의 선물을 그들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에게 부어주신 거예요. 개별적으로 이렇게 내주하게 그렇게 우리처럼 한 것이 아니라 과정이 달라요. 우리하고 베드로, 코넬리오하고도 또 다르다 이거예요. 베드로에게 이방인들로 구원을 받는다. 너희만 받는 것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오순절에 임했던 그 성령을 재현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여러분들 확실히 알아야 돼요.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제 이해가 가야 됩니다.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코넬리오 일행이 성령의 선물을 이제 받은 것이에요. 부어주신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오순절의 사건을 재현시켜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의심을 안 했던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간증을 한 거예요. 간증을. 이방인들에게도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더라. 이렇게 간증을 했잖아요. 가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결국 이방인들이 행한 표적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을 위해서 행해진 표적일 뿐인데, 특히 공관복음 중에 마태복음에서 표적의 의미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표적을 보여주신 거고, 그 다음에 요한복음에서의 표적의 의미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증거하신 거였어요. 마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메시아 왕이라고 해서 보여주기 위한 표적이고, 요한복음에서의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적이에요. 바로 요한복음 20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을 봅니다. 30절, 31절을 봅니다. 30절, 31절을 보겠습니다. 실로 예수께서는 그의 제자들이 면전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많은 표적들을 행하셨으나 다만 이것들을 기록한 것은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요 또 믿음으로써 그의 이름을 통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합니다. 마태복음에서의 표적은 유대인들이 메시아 왕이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표적을 행하신 것이고, 요한복음에서의 유대인들 앞에서의 표적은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증명하시기 위해서 표적을 행하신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 그 차이를 확실하게 구분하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교회 시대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분명하신 말씀이 있죠. 기록된 말씀이 있죠. 성경이 있고, 우리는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표적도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은사주의자들이 행하는 것이 얼마나 잘못되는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자, 두 번째는 이적, 원더, 이적과 기적, 미라클이라는 것은 무언가? 이적과 기적은 표적과 비슷한 말인데 놀라운 행적을 묘사하는 용어이긴 한데 표적은 전혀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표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하게 다루시는 방법과 연관이 되어 있는데 이 이적과 기적은 놀라운 일, 보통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역사를 이제 가리켜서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신 일, 즉 여호수아 전쟁 때 태양을 멈추신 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일, 그 다음 빵 5덩어리와 물고기 2마리를 5,000명을 먹이신 일, 이 모든 것을 성경에서는 기적 또는 이적이라고 합니다. 자, 다르죠? 아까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거, 소경의 눈을 뜨게 한 것, 그 다음에 마귀들을 내어 쫓으신 거, 또 그 다음에 죽은 자를 살리신 거, 이것들은 다 표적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적이나 기적이나 이적이라 이것이에요. 기적과 이적과 기적의 목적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이나 그분의 신성이나 놀라움이나 위엄 등을 나타내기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보여주신 것이 이적이나 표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표적과 이적과 기적이 어떤 것인가 구분을 이제 확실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마태복음에서의 그 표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들이 메시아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목적이었고, 요한복음에서의 표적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표적이었다. 이걸 확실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